열왕기상 18장 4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엘리야의 끈기 있는 기도의 결과를 일곱 번째 확인하고 돌아온 그의 종은 먹구름이 몰려온다는 것도 아니고 바다에서 사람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난다라고 하였습니다. 그것으로 엘리야는 아합에게 큰 비에 가는 길이 가로막히지 않도록 내려가라고 한 것입니다. 이러한 엘리야의 믿음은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에서 많은 비를 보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는 기도할 때 신앙이 하늘의 약속에 닿았고 그것을 붙잡고 자신의 탄원이 응답될 때까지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주고 또 주어도 머뭇거리면서 더 확실한 증거를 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도우신다는 작은 증거 하나와 작은 약속 하나만으로도 모든 것에 즐거이 충성하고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엘리야의 이야기는 이러한 신앙, 곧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께서 들으실 때까지 그 약속을 놓지 않는 신앙의 필요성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는 매일의 삶은 믿음이 필요한 삶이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는 믿음이 부족해서 항상 믿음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교회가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성도들의 삶이 나누어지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매일을 정의하고 기록할 때 오늘도 믿음이 필요했던 아쉬운 삶이 아니라 진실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따랐던 믿음의 삶으로 기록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의 삶에 주신 작은 약속 하나로도 주님의 큰 은혜를 바라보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교훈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